시작하죠. 안녕하세요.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. 이번에 다룰 것은 배틀메이지 육 차 코어 강화 가이드입니다. 제가 최근에 이제 웬만한 것들을 다 강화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좀 열어야 될 것들 헥사 스탯을 제외하고 오픈을 한 상태이고, 좀 강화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먼저 최우선적으로 열어야 할 것은 데스입니다. 데스가 기능적으로 변하는 것이 크기 때문에 쿨 타임 감소와 범위 증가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서 또 가격도 저렴합니다. 처음에 오픈할 때에는 세 개랑 오십 개, 솔 에르다를 세 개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조각은 오십 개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쉽게 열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둘 중 하나로 갈립니다. 이제 오라를 여느냐 알터를 여느냐예요. 자, 이제 점유율상으로는 오라랑 알터랑 비슷비슷합니다. 이제 상황에 따라서 알터가 좀 더 높게 할 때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극딜 쪽을 좀 잘 맞출 때는 오라가 좀 더 강하게 작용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두 개의 순서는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본인이 극딜과 중극딜 쪽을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오라 강화를 먼저 오픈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알터를 여시면 됩니다. 그렇지 않을 경우는 반대로 여시면 돼요. 어차피 일, 이 순위는 오라 혹은 알터 둘 다 어차피 열어야 합니다. 자, 다음 삼, 사 순위를 결정 지을 텐데요. 어비셜과 리퍼가 비슷비슷해요. 이제 그런 상황에서 본인이 극딜에 조금 더 치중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어비셜을 오픈하시면 되겠고, 나는 그것보다는 리퍼가 좀 더 좋아 하시면은 리퍼를 오픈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크게 상관은 없고 어차피 네 개 다 오픈을 해야 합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에 가는 순서가 좀 많이 중요할 텐데요. 이게 조각 소모량이 레벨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만약에 본인이 효율적인 강화를 추구한다고 하면요, 이제 다음은 데스를 칠 레벨까지 오픈하시면 됩니다. 어, 왜냐하면은 데스가 칠 레벨까지는 한 개씩만 소모가 돼요. 솔 에르다 한 개에, 그 다음에 조각 개수가 조금씩 늘어나는 방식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강화들을 하나씩 하시면 되는데, 극딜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고 싶다 하시면은 팩텀을 레벨을 사 레벨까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팩텀, 그 다음에 오라, 알터, 어비셜, 리퍼 순으로 하시면 되겠고, 그러니까 사 레벨까지 만들어주는 걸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데스를 구 레벨까지 오픈을 하시고, 이제 아 다른 스킬들도 팩텀을 비롯해서 다 칠 레벨씩 만들어주시면 돼요. 칠 레벨까지 만들어줬다가 다음에 이제 또 구 레벨까지 만들어주시면 돼요. 자, 이 다음에 이제 헥사 스탯을 여느냐 마느냐가 좀 갈릴 것 같거든요. 헥사 스탯이 이제 오픈하는데 코어 활성화 비용이 좀, 네, 듭니다. 이게 하나 여는데 솔 에르다 다섯 개랑 그 다음에 조각이 열 개가 필요해요. 그 다음에 이제 강화할 때는 솔 에르다는 쓰지 않는데 조각을 좀 많이 쓰거든요. 이 조각 사용량 때문에 좀 강화에 있어서 비용이 많이 지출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시 스킬 쪽으로 돌아오게 되면은요, 그 다음에 이제 데스를 십 레벨 찍는데 요거 솔 에르다를 다섯 개를 요구를 하고 막 그런 식으로 개수가 계속 늘어나요. 이게 좀 부담이 될 수 있잖아. 그래도 다른 거 하는 거 비하면은 이제 팩텀은 십 레벨 찍는데 열 개의 솔 에르다가 필요하고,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이제 여덟 개의 솔 에르다가 필요해요. 데스는 다섯 개로 상대적으로 적은 편에 속하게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바로 데스를 쭉 개방을 하셔서 쭉 달리시면 됩니다. 이제 다른 거 여는 거에 비해선 데스가 계속 가격이 싸요. 계속 솔 에르다 두 개씩 요구하기 때문에 하다가 이제 이십 레벨에 막히게 되면은 그때 어, 또 여덟 개를 요구하거든요. 근데 이래도 이쪽이 쌉니다. 그렇게 하고 그냥 쭉 강화를 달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냥 그렇게 쭉 달리셔가지고 데스를 이십구 레벨까지 바라보시게 되면은 뭐 이십구 레벨까지는 세 개씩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꽤 할만해요. 데스가 또 상승치도 충분히 준수하기 때문에 해도 됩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에 갈리게 될 텐데요. 이제 그래도 본인이 팩텀 극딜이 좀 더 좋아하면은 팩텀을 강화하시면 되는데, 이게 다른 강화 코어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요. 팩텀의 점유율은 아마 충분히 많이 상승하기는 할 거예요. 팩텀도 딜이 센 스킬이기 때문에. 근데 혹시 이게 개수적으로 부담이 된다고 하시면은 다른 강화들을 하나 오픈을 하게 되면 이제 구 레벨, 십 레벨 갈 때 여덟 개가 든단 말이에요. 십팔 레벨까지 만들어 주시면은 또 나름 저렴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십팔, 십팔 레벨까지 일단은 다 골고루 만들어 주시고, 그 다음에 팩텀 오픈을 해서 십이 레벨을 만들어 뒀다가 다른 것도 이제 십구 레벨까지 찍어주고, 좀 복잡하죠? 이게 요구되는 개수량 때문에 그래요. 이 개수가 <laughs> 좀 짜증이 납니다. 조각은 조각대로 또 많이 들어가고요. 어, 솔 에르다 자체도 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돼요. 하고 막 그 다음에 팩텀을 다시 한 십팔 레벨까지 만들어주고, 아, 십구 레벨까지 그냥 찍으시면 됩니다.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강화가 조금 더 저렴하거든요. 강화 쪽을 다시 쭉 달려가지고, 아, 이십팔 레벨까지 그냥 가시면 돼요. 이십팔 레벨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팩텀 쪽을 뚫어 주셔가지고, 어, 이십오 레벨 정도까지 만들어 주셨다가 그 다음에 다른 강화 이십구 레벨 만들고, 그 다음에 팩텀 이십구 레벨까지 만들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만렙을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. 되게 장기적이죠? <laughs> 되게 저도 지금 왔다 갔다 해가지고 저도 표를 보면서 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건데 좀 많이 어질어질해요. 일단은 강화 서수는 대충 효율 강화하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내가 그래도 솔 에르다를 최대한 모이는 대로 강화를 진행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렇게 되고, 자, 다음에 이제 헥사 스탯 쪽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헥사 스탯은 제가 좀 계산을 때려봤는데요. 이제 헥사 스탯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혹 어떻게 확률이 뜰지 아직 제가 하나도 열질 않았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이제 메인이 한 육 레벨에 additional이 칠 레벨씩 붙었다고 치면은 저는 메인을 마력, 그 다음에 에디 하나는 주스탯, 에디 하나는 크리티컬 데미지를 줘야 하더라고요. 아마 보공적인 수치가 좀 나름 높은 편에 속해서 그럴 겁니다. 데미지적으로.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제일 좋은 건 환산 대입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이제 제 환산 기준으로는 제가 칠만 정도의 스펙인데 마력과 주stat과 크리티컬 데미지가 가장 좋다라고 합니다.
제가 이제 에디가 만약에 한쪽이 구 레벨이 떴다라고 칠게요. 메인은 육 레벨, 에디가 한쪽이 구 레벨 떴다고 치면은요, 이 경우에는 메인을 주stat을 주는 게 좋다고 해요. 그리고 additional 쪽에 마력을 투자하는 게 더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. 남은 한쪽은 크리티컬 데미지예요. 이제 만약에 메인이 좀 더 높게 나왔어요. 한 칠, 팔 레벨 이상 나왔어요. 그리고 additional 칠 레벨, 그리고 한쪽은 오 레벨 이렇게 붙었다고 칠게요. 그럴 경우에는 메인에 마력, 그 다음에 additional 쪽에 칠 붙은 데 주stat, 크리티컬 데미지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가장 많이 오르는 쪽에다가 마력을 투자하고 그 다음에 구가 되는 쪽에는 어, 이 순위가 이제 주stat, 삼 순위가 크리티컬 데미지 이렇게 됩니다. 저도 사실 좀 잘 몰랐던 정보인데 환산 계산기를 통해서 파악하게 되었고요. 이제 본인 스펙대에 따라서 헥사 스탯을 어떤 걸 주어야 하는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러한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해가지고 가급적 네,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spec up 하시면 좋겠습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네, 강화는 어떻게 진행하면 되느냐 할 경우 일단 기본적인 개방 순서부터 알려드렸고요. 개방 순서 데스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일 레벨씩 개방하는데 본인 취향에 따라서 개방을 진행하면 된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상황에서 이제 본인이 효율적으로 계산을 원한다 하면은요, 뭐 킹위키 같은 곳 가셔가지고 솔 에르다 요구량이 적혀 있습니다. 혹은 강화하다 보면은 갑자기 솔 에르다 개수가 늘어나는 구간이 보일 거예요. 그거대로 솔 에르다를 최대한 적게 쓰는 방식으로 강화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그런 거 뭐 없고 나는 낭만파다 하면은 뭐 데스 그냥 한 삼십 레벨까지 달리셔도 괜찮아요. 어차피 한쪽을 크게 달리고 나면 다른 한쪽이 다시 가벼워지게 느껴지, 가볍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거를 활용해 가지고 또 강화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배틀메이지 육 차 스킬 강화 가이드였습니다. 아무쪼록 다들 강화 잘 하시길 바랄게요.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. 쩝바.